어, 이게 고기, 고기 때문에 검은 게 이게 퍼져나가고 있죠. 여기, 여기, 여기 검은 이게 고기 새끼들. 오, 이거 모여 있습니다. 지금 움직입니다. 어, 어, 저 태어나서 이거 이런 광경 처음 봤습니다. 멋집니다. 아, 새, 자연의 생명이라는 게 이래. 어, 고기 이름은 잘 모르겠습니다. 여기가 유구 삼려도 있는 데거든요. 어, 다음에 한번 와서 구경 한번 해보, 해보십시오. 오, 많이 퍼졌습니다. 계속 퍼지고 있습니다. 와, 고기떼 정말 장관입니다. 와, 오, 고기 떼들 와, 와,
그러니까 그냥 훤하게 정말.
예, 와. 어, 어, 갈매기 한 마리 물었, 물었습니다. 어.
아까 그 물고기 떼를 갈매기가 몇 마리 잡았거든요. 어떤 고기인지 한번 보러 갈게요. 요 갈매기 떼가 작은 새끼들 잡아서 해변에 물 없는데 이렇게 놔둡니다. 놔두면, 오, 이게 멸치인가요? 아, 상처 입었, 상처 입었다, 그죠? 어, 멸치 같습니다. 멸치. 어, 이렇게 해갖고 일단 요 제가 가져가진 않고 놔둘게요. 나중에 갈매기들도 먹어야 되니까. 아,
오, 멸치, 멸치.
멸치네, 멸치. 그지?
오징어 새끼나.
요, 요 무리떼들은 여기 있습니다. 무리떼들은 여기 있습니다.